여러분, 고전의 여러 가지 뜻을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몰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음, 단음 상관없이 해봅니다. 물론 장음 발음 장음대로 하고 단음 단음대로 하겠지만 그런 거 무시하고 일단 쭉 해본다 이런 뜻이죠. 일단 한번 봐볼까요? 이거 뭐예요? 이건 장음이죠, 장음.
네.
자, 고전이죠, 고전.
고전. 네.
고전. 우리가 흔히 아는 고전.
네.
옛날에 법식이나 의식, 사람들에게 널리 읽히고 모범이 될 만한 문학이나 예술작품. 이거 우리가 흔히 아는 고전이죠?
네.
네.
그때는 고자가 무슨 고자예요?
예고.
예 고자입니다.
예고,
옛고가 아니고 뭐예요?
예고,
예고.
예고입니다. 자, 이것은 위상이 아니고 위상이에요. 위상.
예.
그죠? 그 다음에 이것은 예구가 아니고 예구입니다.
예고,
예구. 이걸 줄여서 이렇게 쓰죠. 이렇게. 이걸 재밌게 말할 때 이게 일일이랍니다.
그, 예.
일일. <laughs>
저 예자 못 알아들을 것 같아.
자, 예구자. 자, 풀러가지고 누가 새가
새가,
제가.
절구 모양의 집을 짓습니다.
음.
자, 나무가 있으면 풀러가지고 새가 막 나무가지라든지 풀 같은 걸 물어다가 이런 절구 모양의 집을 짓죠.
네,
보면 옛날부터 그래 왔다 해서 예구자가 생겼어요.
네.
네,
네.
그럼 줄여서 이렇게 쓴다고, 약자로. 근데 재밌게 이거 말할 때 이건 세울 곤자, 뚫을 곤자에 날 일자인데 아랍의 숫자 1 같잖아요.
네. 그,
그래서 일일 이렇게 재밌게 한 사람도 있다고. 일일이 일일이잖아요. 일일.
예.
일일이 예구자의 약자다. 그렇게 이제 한 사람도 있다고 재밌게.
어.
실제 일자가 아니고 뭐예요? 뚫을 곤자, 세울 곤자이죠. 자, 예고, 위상, 예구, 예구자, 약자. 그렇게 되죠.
네.
그래서 이제 끝냈고, 이 전자는 이것은 법을 나타내는 법전자도 되고 법전을 나타내는 법전전도 되고 일반적인 책을 나타내는 책전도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법전,
법전.
법전,
법전전,
법전전.
법전전,
책전.
책전.
책전,
자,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책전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예술 작품 또는 모범이 될 만한 문화, 그런 책 이런 게 있고, 또 법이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법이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법식, 의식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그죠?
네.
자, 법전, 법전전, 그리고
책전.
책전,
책전이다. 이걸 하나만 법전만 알고 있는 사람이 있어. 그럼 법전하고는 또 어떤 관계가 있냐? 또 책하고는 무슨 관계 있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사전할 때 전자죠?
네.
그때는 책이죠?
그쵸. 네. 제 사전할 때는 책이지.
네. 자, 그 다음에 이건 고전. 이건 뭐예요? 고전 하지 말고 뭐예요?
고전,
고전.
고전.
고전. 근데 이제 고전 하지 말고 약간 짧게 고전, 고전.
고전. 고전.
자, 고전. 옛날부터 전자가 무슨 전자예요? 전할 전자잖아요.
전할전자,
예로부터 전해 내려온 거죠?
내려,
음.
고전. 옛날부터.
네.
근데 여기서 참고로 이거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립니다만 이렇게 여기 물레예요, 물레.
예.
여러분, 물레가 뭐예요?
실 짜는
실 뽑는, 예, 실 뽑는 또는 실 만드는 도구죠.
짜는 뽑는
실을 만드는 도구. 그 말은 실을 뽑아내는 도구. 여러분, 실은 어디서 뽑아요?
누에.
누에 구치.
누에고치에서도 뽑고, 그게 가장 좋은 실이죠. 견사라 그러지. 견사.
음, 음,
비단을 만들어내는 실. 자, 그건 좋고. 그리고 이제 그보다 좀 핫바리, 좀 핫바리는 좀 그렇고 좀 하급. <laughs> 핫바리가 아니고 하급.
목, 목화,
하급일 경우 목화솜.
목화.
음,
솜 또는 짐승의 털. 어?
네.
목화솜이나 짐승의 털, 솜이나 짐승의 털에서 뽑아내는 실도 있죠. 그러니까 솜이라든지 누에고치를 빼고 나머지 솜이나 짐승의 털에서 실을 뽑아내거나 실을 만드는 도구가 뭐라고? 물레라고, 물레. 그다음에 여러분 도자기 만들 때,
네.
음,
발로 가지고 이렇게 막 밟죠.
동그랗게 하지.
네.
네?
예, 예, 예.
그 돌아가게. 그럼 밑에 발로 이렇게 밟으면 돌아가죠. 그럼 위에도 돌아가면서 흙을 빚거나 무늬를 넣거나 할 때 쓰죠.
손이, 예, 예, 예. 음, 음,
그것도 물레입니다. 그것도 물레예요. 이렇게 생겼다고 칩시다.
네.
요걸 그대로 한자로 표시하니까 요렇게 되네.
아,
요렇게. 예? 요거 비슷하죠?
네.
네.
요리 왔다고 이렇게.
예,
물레 전자, 이게 물레 전자. 이해했어요?
네.
네.
이렇게 외워지게 하잖아요. <laughs> 물레 전자.
네.
자, 물레 전자입니다. 이 전자가 들어가면 다 의미 뭐가 돼?
전.
전이 된다고 말해서. 여기에서 전자 있죠? 물레 전자에서 전 아니에요, 전.
음, 네.
네.
예? 여기 전 아니에요.
네.
음,
이거 말고도 쭉 있겠죠?
예,
여기 나온 것만 우선 합니다만. 자, 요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다가 마디촌자 있어, 마디촌자. 이 마디촌자는 손에 있는, 손가락에 있는 이 마디를 나타냅니다.
음,
이 마디.
네.
예, 예,
그 마디에 여기 원래 마디촌. 이 손마디. 그래서 손이라는 뜻도 있고, 손마디 짧으니까 짧다라는 뜻도 있고, 이 촌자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손의 뜻도 있고, 짧다는 뜻도 있고, 마디 자체의 뜻도 있고.
예.
자, 물레로 가지고는, 물레로는 뭐 해야 돼?
짤,
마디 마디. 실을 뽑거나, 실을 짜거나, 실을 만드는 일만 해야 되죠. 오로지.
네.
오로지 전자라고.
네.
오로지 전자.
모르시죠?
음,
자, 여기 물레 전자니까 여기 있으면 다 전자인데, 마디 촌자가 있으면 마디 마디, 물레로는 마디 마디 뭐뭐 해야 돼? 실 만드는 것만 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자고.
음,
오로지 해야 돼. 그것만. 오로지 전자. 이해했죠?
네.
자, 중국어 간체자에서는 요것을 이렇게 씁니다. 오로지 전자가 항상 이렇게 바뀌어요. 여기 이렇게.
아, 예.
네. 자,
거기 사람인이 붙어서
이제 여기에다가 사람이 붙었으니 요것만 오로지 전자인데, 오로지 전자는 뭐예요?
예.
오로지 혼자만 쓰는 건 뭐라 그래? 전용, 전유물 이런 거 있죠?
예.
네.
그래서 그런 전이라고. 그죠? 사람이 붙으면 사람을 통해서 전해지죠?
그 사람이 쓰는, 예.
전할 전자죠? 그는 중국 간체자에서는 이 전자, 오로지 전자가 이렇게 간체화가 되는데, 이게 여기에 들어있으면 다 이렇게 바뀌겠죠? 앞에 뭐, 옆에 뭐가 붙으면 간에.
네.
근데 우리가 약자를 쓸 때는 요것을 이렇게 이렇게 이제 쓸 수 있다 이거죠.
예.
요걸 오로지 전자 이렇게 이를 운자 말할 운자 운자로 바뀐다고.
기운, 예. 예.
자, 이게 전할 전. 사람이 있으니까 전할 전이죠?
전할전.
네.
네.
전할 전자 약자죠?
네.
네.
자, 요게 있으면 좀 간체자로 바뀌죠. 전자가, 이 전자가.
예, 예, 예.
네.
자, 참고로. 자, 그 다음 요거 나온 거 먼저 합니다. 자, 이게 있어서 오로지 전자고 돌석이 있으니까 돌과 관계된 전자겠죠?
네.
네.
벽돌. 벽돌 전자입니다. 벽돌 전자.
음.
그럼 애고자니까 옛날 벽돌이죠?
네.
네.
옛날 벽돌 또는 기와.
음.
이 벽돌 전자도 되고 기와 전자도 되니까.
네.
옛날 벽돌이나 기와를 뭐라 그래?
고전.
고전, 고전,
전.
고전,
고전, 고전, 고전이 아니고
고전.
고전.
고전. 자, 요건 이게 돈 전자죠?
음. 금자에다가,
새 금자도 되고 돈 금자도 되고
돈 성시김.
예,
성시김도 되고 금운동 할 때 금금자도 된다 했어요. 아무튼 돈하고 관계되죠.
네.
근데 돈이 어때? 자, 이게 창과자죠. 창과자.
네.
예,
창이 위아래로 쌓여있죠.
네.
네.
이 쌓일 전자 또는 쌓을 전자죠.
음.
돈이 쌓여있네. 돈이 쌓여있어. 쌓일 전 또는 쌓을 전인데 이게 있으면 어떤 의미 돼? 전, 천, 잔 이런 음을 만들어줘.
예.
요 쌓을 전, 쌓일 전이 있으면 어떤 의미 된다고?
음.
전천잔.
전천전.
전,
이게 쌓일 전, 쌓을 전자이기 때문에 전은 기본으로 되고 천자 해봐. 전천잔.
전천잔,
전천전.
쌓을 전이 있으면 뭐가 된다고?
전천잔,
전천잔. 한 번만 더.
전천전.
쌓을 전, 쌓을 전.
전천잔, 전천잔.
전천전.
그런 의미 되는데 여기서는 그 중에서 뭐가 돼요? 돈이 또는 쇠가 쌓여있어.
돈을 쌓았어. 예, 예.
돈이죠. 돈 전자죠. 돈이니까 돈이겠지. 돈 전.
옛날 돈,
자, 옛날 돈이죠?
옛날 돈.
네.
네.
고전.
고전, 고전,
옛날 벽돌 기와. 고전. 고전. 자, 고전이 뭐예요? 옛날 돈.
옛날 돈.
고전이 뭐예요? 옛날 벽돌 또는 기와.
벽돌.
아, 좋네. 자, 이건 애로부터 전할 전자니까.
예.
전에 내려오는 거.
전해져 오는.
전할 전자니까. 자, 애 고자. 이건 길게 발음합니다. 고 전인데 전자가 책전도 되고 법전전도 돼.
고전,
옛날부터 쭉 내려오는 뭐?
책전, 네.
법식, 법이나 의식 또는 문학이나 예술 작품.
사람들이,
고전이죠. 고전 문학 이렇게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렇지.
이해했죠?
네.
자, 그럼 참고로 여기 있는 요 쌓일 전자, 쌓을 전자는 중국 간체자에서는 이렇게 여기 하나 두 개, 두 개만 해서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간체자 쓰고요.
음, 음,
우리의 약자로 쓴다거나 일본자에서는 세 개입니다. 세 개.
아, 예,
세 개를 이렇게 쓴다고.
이해했죠?
네.
네.
이것이 항상 그렇게 간체자에서는 하나 두 개로 간체가 되고 일본자나 우리 약자로 쓸 때는 세 개로 간체가 된다고요.
네.
아니, 줄여 쓴다고 우리는. 이해했죠?
네.
자, 요거 남았죠?
예. 예.
요것은 여러분 뭐라 했어요?
시포.
죽음시도 되지만 몸시, 집시 된다. 몸과 집을 나타내기도 한다 그랬어요. 이렇게 있으면 죽을 사가 있으니까 뭐예요? 죽음시입니다. 시체할 때 시자입니다. 예?
예.
일반적으로 사람한테 나타낼 때 시체, 동물을 나타낼 때 사체를 씁니다. 구별 안 하면 안 돼요, 그거. 우리 유튜브에 다 이미 올렸지만. 이거 죽음 시자죠?
네.
죽음 시자. 자, 그 외에는 대부분 다, 요것은 몸이라든지 집을 나타냅니다. 자, 여기서는 뭐냐? 집을 나타내. 이게 함께 공짜죠?
네.
함께 공짜. 20개의 물건의 스물입자, 열십, 스물입, 서른사, 20개의 물건, 요것도 스물입자고, 이거 안 막아진 것도 스물입, 스물입입니다. 스물입. 20개의 물건을 어떻게?
받들어.
이것은 받들 공짜입니다.
예.
이거 받들 공짜, 이거 받들 공짜.
예.
요거 같은 겁니다. 이거 받들 공.
예.
20개의 물건을
받들어.
받더라.
받들고 있어. 그래도 되고, 어떤 물건을 20명이 받든다. 함께 받든다 해도 되겠죠?
네.
20개의 물건을 받든다. 함께. 그래도 되고, 20명이 물건을 함께 받든다. 20명이 함께 받든다가 더 자연스럽죠?
네.
함께 공짜니까.
네.
그냥 함께 공짜가 된 거예요.
네.
자, 어디에? 집에 함께 있어.
집에. 음.
함께 놔둬. 칠복, 칠숫자.
음.
이게 칠복자고 칠숫자, 몽둥이 숫자.
네.
칠수, 몽둥이 수. 자, 집에 함께 놔두고 몽둥이를 치네?
실수는 예.
여기서 말하는 함께 둔다는 말은 죄수를 말해. 죄수, 죄인.
아,
죄인을 집에 두고 쳐. 어디야? 큰 집이야, 작은 집이야?
큰 집.
큰 집.
큰 집, 대궐을 나타내지, 대궐.
예.
큰 집 전 대궐 전자입니다. 큰 집 전 대궐 전자. 그런 것밖에 더 있어요? 우리 가정집에서 그렇게 못 하잖아요.
그렇지.
가정집에는 집이 작아서도 못 하지만 그런 고난이 없지.
예.
죄인, 그러니까 죄인을 함께 공자, 함께, 죄인을 함께 공자 두는 집인데, 죄인을 함께 두는 큰 집이면서 거기에서 벌을
예.
몽둥이, 몽둥이.
주는 거죠. 몽둥이 치는 곳은 대궐 또는 큰 집이다. 대궐전 큰 집 전자입니다. 그래서 고전은 뭐야?
대박이야.
옛날 대궐, 옛날 큰 집이죠?
예.
대궐 전자. 옛날 궁전을 말하는 거잖아요. 이 궁전 할 때 전자입니다. 궁전 할 때 전자라고 큰 집전 대궐전.
네, 네.
네.
이해했죠?
네.
자, 계속해서 동음 이의어 계속해서 고전을 봅니다. 고전을. 자, 고자는 이건 애 고자 위에 뭐가 있어요?
예. 풀초.
풀초가 있죠. 풀초. 풀이 있단 말은 풀 자체 뜻도 있지만 여러분 맨살에 그 풀 닿으면 어때요?
따갑지.
따갑죠?
예.
그렇게 생각하면 돼.
예.
풀이 맨살에 닿으면 옛날부터 어때? 따갑지.
예.
그래서 괴로울 고자, 쓸 고자입니다. 해봐. 쓸 고,
쓸고,
쓸고
괴로울 고.
괴로울 거.
그래도 되고요. 그렇게 단순히 해도 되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
풀로 된 약입니다.
음.
풀. 우리가 보통 한약 같은 건 풀로 만들죠.
네, 쓰지.
다 어떤 어떤 풀 해서 약재.
먹기가 힘들지.
약재가 풀이죠.
예.
풀로 만들어진 약을 예로부터 먹으려면 어때?
약, 써.
괴롭고 쓰죠?
예.
그래서 쓸 고자, 괴로울 고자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맞는 게 뭐예요? 풀이 맨살에 단다 의미도 있겠지만 풀로 된 한약재, 약재를 가지고 약을 만들어서 먹으면 쓰다.
음.
약이 쓰다.
예.
풀로 된 약을 먹으니까 예로부터 약이 써. 쓸 고자, 괴로울 고자입니다. 그래서 고자는 음을 만들어줬죠?
네.
쓸 고자고. 전자는 뭐예요? 이것은 뭐예요? 호단자입니다. 호단자. 호단자. 자, 이것은 우리 약자는 일본어에서는 이렇게 이 입구자 두 개를 이렇게 줄입니다. 중국에서는 이렇게 두 개를 줄입니다. 이렇게. 그런 차이가 있죠. 미세한 차이.
네.
단자. 이것은 무기를 들고 딱 내가 서 있는 모습입니다. 홀로 서 있어. 호단자. 호단자입니다.
네.
홀로, 홀로. 뭘 가지고?
창을 가지고.
창을
창을 가지고 나와 싸워. 그래서 싸움 전자 또는 싸울 전자입니다. 싸움전 명사도 되고 싸울전 동사도 됩니다. 자, 고전은 뭐예요? 쓸 고자, 괴로울 고자니까. 괴롭게 싸우는 거죠?
네.
괴롭게 싸워. 그러니까 괴롭게 싸운단 말은 뭐예요? 뭐 힘들고 어렵게 싸운단 말이잖아요. 우리가 고전을 면치 못한다.
그렇지.
고전을 면치 못한다 할 때 쓸고 괴로울 고자 싸움 전자 싸움을 하는데 괴롭게 한다 이 말이잖아요. 어렵게 한다.
그렇지. 고전을 면치 못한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지. 예.
자, 근데 외로울 고자 싸움 전자에서 뭘까? 여러분 요거 한번 봅니다. 여기 무슨 자, 여기 무슨 자예요, 여러분?
오이과.
오이 과자죠?
예.
오이 넝쿨에 또는 덩쿨에 오이가 열려있는 모양이죠?
예. 예.
이게 오이죠, 오이.
예.
넝쿨과 덩쿨은 같은 겁니다.
예.
네.
넝쿨과 덩쿨은 같은 거라고 여러 번 말했어요. 오이 과자입니다. 오이 과자에 뭐가 어떤 자가 붙으면 대개 고자 아니면 대개 호자가 돼요.
거호.
대개 고자 아니면 호자가 된다고.
예.
자, 오이밭에 누가 있어요?
아들이.
아들이 있어. 외롭습니다. 혼자 있어. 오이밭에서 혼자 오이 따고 있어.
<laughs> 네.
외로울 고자야. 외로울 고. 그리고 고와 다 외로울 고자죠?
네.
자, 그 다음 호자 볼까요? 오이 과자 있죠?
예.
활공자가 있어. 활공자가.
예.
활같이 생겼어.
예.
활호자입니다. 활호자. 활호자. 이해했죠?
예.
우리가 수학에서 호 있죠? 호.
예.
호, 그 호자예요.
예.
활호자.
자, 그 다음에 오유과자 있어. 근데 개견자의 변형. 개견자가 이건데 왼쪽 갈 때 이렇게 바뀌죠? 그때는 개견 있으면 개 자체 뜻도 있지만 뱀보다 더 큰 짐승을 나타낼 때 쓰죠.
예.
여기서는 여우입니다. 여우.
오, 예.
여우 호자요. 구미호. 구미호 할 때 호자라고.
음,
자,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금방 오이 과자가 있으면 대개 고자이면 호자가 되는데 아들 자가 있으면 아들이 오이밭 혼자 외롭게 오이 따고 있으니까 외로울 고자고, 활 공자가 있으면 활호, 어?
호, 호. 예.
활호. 수학에서 호 할 때 활처럼 이렇게 호 있죠, 호.
예.
그 다음에 개견자가 있으면 여우 호자다고.
네, 여,
구미호. 이해했죠?
예.
그렇게 해서 딱 여기서 외로울 고자죠? 외로울 고자.
외로울 고. 그렇죠.
참고로 여러분, 자, 요걸 딱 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위에 이게 삼각형이죠?
네,
삼각자.
직각삼각형이, 좀 이제 그림을 잘못 그렸는데 직각삼각형이죠?
네.
예?
예.
네,
자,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예.
요걸 나타내는 거예요. 아까 말한 호가. 어? 여기서 이제 현입니다. 요거 현이에요, 현. 이게 현이에요.
예.
자, 요건 뭐예요? 요것은 고예요, 고. 요게 고라고, 고.
예.
요것은 뭐냐면 구예요, 구. 이게 고, 현, 구. 자, 요것은 여러분 피타고라스 정리 아시죠? 예? 요거의 제곱 플러스 요거의 제곱은 요거의 제곱과 같다. 예? 요 밑에 있는 밑변과 높이의 제곱을 더한 것은 이 빗변의 제곱과 같다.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인데 그것보다 더 먼저 고구현의 정리가 있었다고. 이게 여기 넓적다리 고자, 넓적다리 고. 요건 현이죠, 현.
예.
활시 현자.
예.
요건 높이죠, 높이.
네.
구자가 비탈 구자야, 비탈.
음.
비탈지니까 요거죠, 요거.
예.
예? 비탈 구자. 요게 글귀 구자, 요거하고 같은 겁니다. 이게 요것은 글귀 구자도 되고, 비탈 구자도 된다고, 요거. 오케이?
예.
글귀 구자의 변형도 되고, 비탈 구자도 되고, 비탈지 경사지일 때, 경사지는 언덕을 나타내는 거예요.
예. 예.
요거 높이죠?
예.
해봐. 고구현.
고구현.
고구현,
피타고라스 정리하고 같은 거라고 우리가 더 먼저 나왔어요.
예.
참고로.
예.
자, 이건 넓적다리고, 그리고 고관절 할 때 고자입니다.
네.
넓적다리. 넓적다리가 어디예요, 여러분?
허벅지, 이,
허벅지, 무릎 윗부분, 어?
여기.
그걸 허벅지.
예.
고관절,
그걸 고라 그런다. 고. 넓적다리. 넓적다리가 무릎 위에 부분, 허벅지 부분을 고라 그런다고.
네.
그럼 무릎 아래 부분, 발목까지를 뭐라 그래?
종아리,
종아리 뒤에 푹 나온 거고. 정강이래, 정강이. 무릎 아래 발목까지 정강이, 앞부분 정강이, 뒷부분 종아리. 오케이? 그 윗부분 고. 그게 고라고. 고같이 생겼잖아. 고. <laughs> 밑변. 예? 이건 빗변. 높이. 내가 지금 말한 거지. 이 수학 피타고라스 정리를 말하려는 게 아니고, 그보다 우리가 고구현 정리라는 게 더 먼저 있다. 피타고라스 정리만 알 게 아니다. 하면서 이 고구를 말해주면 좋잖아요.
네.
왜 그 말을 요거 나와서 한 거예요. 요거. 예? 호는 이렇게 않고 좀 이렇게 좀 생겼죠.
예.
호는 이렇게 둥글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요건 이렇게, 이건 현이고. 오케이? 아까 호자, 활호자.
예.
자, 고전했고, 이 고전. 외롭게 싸우는 거죠?
네.
누구 도움 없어. 외롭게 싸워.
예.
고전. 그럼 넓적다리 고 나오네요. 넓적다리 고 나오네. 나 지금 진짜 여기 생각 안 했는데. 넓적다리 고 금방 했죠?
네.
고관절 할 때 고자. 그러면 그대로 하면 넓적다리로 싸운 거네.
그죠.
그대로 하면. 근데 여기서는 싸울 전자, 이거 싸울 전, 싸움 전도 되지만 떨릴 전도 된다는 걸 알아내. 떨릴 전. 어? 이게 떨릴 전도 돼요. 우리가 전율자, 전율.
그렇지.
막 떨리는 게 전율이자 있잖아요.
전율하고.
뭐 무섭다거나, 어?
예.
들어올 때 공포에 떨 때 전율을 느낀다 그러죠?
예.
그때 전자가 싸울 전자가 싸울 전자 대체 뭐예요? 어? 떨릴 전도 된다고. 떨릴 전. 떨릴 전이라고. 그래서 여기서는 고전은 뭐가 떨려?
넓적다리,
넓적다리가 떨린다 이 말이야. 무서워서 다리가 후들후들 떨린 걸 뭐라 그래?
고전.
고전이라 그래. 이게 싸울 전을 해보면 넓적다리로 싸운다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말이 안 되지.
떨릴 전도 알아놔야 된다는 이야기지.
네.
싸움 전, 싸울 전뿐만 아니고. 자, 그래서 고전은 뭐 굉장히 두려워서 무서워서 다리가 떨린다 할 때 고전이고요.
예.
이 고는 뭐예요? 외로울 고자는 게 외롭게 도움 없이 싸우는 거고, 이건 어렵게 싸우는 거죠?
네.
힘드니까. 자, 그 다음에 이 고전, 무서워서 다리가 떨린다는 이 고전, 넓적다리 고자의 싸울 전자는 고자 대신에 이 율자, 떨릴 율자, 고율이라는 말 써도 된다 이 말이죠.
음. 음.
여기 참고로 봅니다. 이게 나무입니다. 나무목. 이게 덮을 아자죠?
네.
덮을 아자. 자, 이렇게 뭐 물건이 있는데 비 맞지 말라고 덮어놔. 요거 덮을 멱자죠. 덮을 멱자. 그죠?
네.
덮을 멱자. 근데 바람이 막 불어서 날아갈 것 같아서 무거운 거를 딱 눌러놔. 눌러서 덮어놔. 그냥 덮어놓은 거고 뭘 눌러서 덮어놓는다고. 덮을 아자야.
덮을 아자를 지 혼자 쓰려면 이렇게 쓰죠.
네.
그래서 새가 밖에서 막 먹이 활동하다가 날아다니다가 저녁이 되면 해가 질라고 그러면, 해가 서쪽으로 질라고 그러면 둥지로 들어와서 딱 닫죠.
네.
자, 서쪽으로 해가 질 때 그렇게 하죠. 그래서 덮을 아자, 둥지를 닫는다, 둥지를 덮은다. 그때는 해가 서쪽으로 질 때다. 그래서 이건 같은 거야.
음.
다른 글자 붙을 때는 어떤 글자 위로 와서 덮을 아자인데 지 혼자 쓰면 선약 써요.
네.
네.
같은 겁니다, 이거.
네.
오케이?
네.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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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써버려도 돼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꼭 이렇게 안 해도 이렇게 더 써버려도 돼요. 선역서 할 때는 좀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해주고.
네. 네. 네.
자, 뭘 덮었어요? 덮을 아자인데
나무를.
나무.
나무를 덮어버렸어요. 뭔 나무가? 밤나무가. 실제 밤나무는 여러분, 밤나무 옆에는 다른 나무가 잘 못 자라요. 밤나무가 점령을 해버려 그냥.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나무를 덮어버린 나무가 뭐?
네.
밤나무.
밤나무.
그래서 밤율자야, 밤율자. 예?
아, 예.
밤율.
예.
생밤 뭐라 그래?
율.
생률이라 했잖아요. 생률.
예.
율.
생밤을. 예? 아셨죠?
네.
네.
자, 그래서 밤율자인데, 그러면 덮긴 덮었는데 이쯤 하면 나와야 돼. 아까는 나무를 덮어버린 게 뭐였어요? 덮긴 덮었는데 나무를 덮은 게 뭐였어요? 뭔 나무가 나무를 덮었냐고 생각을 안 하냐고.
밤나무.
밤율이죠, 밤율.
예.
생밤 뭐라고?
생률.
생률.
그런 율자라고.
예.
이 율자가 여러 가지 쓰이죠. 근데 나무 목 대신에 쌀미가 있으면 뭐예요? 쌀을 덮어버렸잖아요.
쌀이가
뭐가? 좁쌀이. 조속자입니다. 조. 좁쌀을 조라 그래, 조.
네.
예.
조속자야. 조속.
조석.
자, 정리하면 나무를 덮은 게 뭐예요?
밤.
밤율.
밤률.
밤률.
쌀을 덮어버린 게
송률.
조소.
쌀과 비슷하게 알갱이가 작은 게 좁쌀이잖아요.
조.
좁쌀.
쌀보다 작죠?
네.
예.
그러니까 조속, 조속.
속. 조석. 송률 그래.
조속자입니다. 아니, 요가 별개라고. 조속자예요.
예.
네.
자, 그래서 좁쌀이 가장 작다는 의미죠.
네.
그죠?
예.
네.
요거 해도 되고, 요거 해도 돼. 이게 푸를 창자 또는 큰 바다 창자예요. 거기에 바다 해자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1, 저 속자 덮었어. 쌀을 덮었어. 뭐라고? 쌀을 덮은 게 뭐냐고.
조속.
조속.
조속. 좁쌀이라고, 좁쌀.
예. 조속.
그러면 이거 뭐예요? 일속은 좁쌀 한 개죠?
예.
네.
좁쌀 한 개.
예.
네.
어디에 있는?
해.
바다.
바다에 있는 어떤 바다?
바다에.
넓은 큰 바다.
큰 바다 또는 푸를 창자.
푸른 바다.
창바다.
푸른 바다 또는 넓은, 여기 해봐. 이게 큰 바다 창이야. 해봐. 큰 바다 창.
큰 바다자.
큰 바다 창.
푸를 창.
푸를 창.
푸를 자.
큰 바다가 푸르요, 안 푸르래요?
푸르.
푸르러요.
그러니까 푸를 창자, 어? 우리가 푸른 하늘을 뭐라 그래?
창공.
푸른 하늘.
창공이라 그러지, 창공.
예.
어? 그때 푸를 창자 쓴다고. 굉장히 넓죠?
네.
넓죠.
그러니까 이 푸를 창자하고 바다를 나타낼 땐 큰 바다. 여기 그때 물이 있으니까 바다입니다. 푸른 하늘을 뭐라 그래? 창공.
창공.
또는 창천이라고 그래도 돼요.
창고, 창천,
해봐, 창천.
창천,
이게 공자, 빌 공자도 되지만 하늘 공자도 돼. 하늘 공자.
네, 창천,
빌 공자도 되지만 하늘 공자도 됩니다. 창공.
창공,
창공,
일반적으로 창공을 쓰고 창천이라도 가끔 써. 다른 의미지만. 자, 근데 바다를 쓸 때는 푸를 창자 써도 되고 큰 바다 창 써도 돼.
큰바다,
해봐. 창해일속.
창해일소,
창해일서,
푸를 창자 창해일속. 그럼
창해일소,
창해일서.
큰 바다에 좁쌀 하나예요. 어때요?
아주 아주 작은 거.
그냥 세발 피지 그냥.
예,
너무너무 미미하고 너무너무 보잘것없는 거죠?
창해일수, 네,
아무것도 아니죠? 창해일속. 그럴 때 이 속자를 써요. 사자성어에서는. 제가 이거에서 본따서 제가 만든 사자성어 하나 보실래요, 여러분? 자, 요것은 집을 나타내는 집 우자도 되고 하늘 우자도 돼.
예,
자, 요것은 집 주자도 되고 하늘 주자도 되고 우주입니다. 우주.
예,
우주의 하나입니다. 자, 진짜는 이건 사슴 녹자. 요거만 하면 사슴 녹이 먼지 진짜고. 사슴 뿔, 사슴 몸통, 사슴 발, 다리. 네, 사슴 녹이에요.
네,
사슴 녹. 사슴이 흙에서 막 뛰어놀아. 그래서 먼지가 나.
나,
사슴이 흙에서 뛰어놀아서 뭐가 나?
먼지,
먼지가 나, 예, 우주일지,
먼지 진짜야. 티끌 진짜야. 우주에 있는 티끌 하나. 우주의 티끌 하나가 더 보잘것없고 아주 작은 존재예요.
그렇지,
창의 큰 바다의 좁쌀 하나가 작은 존재예요.
우주,
우주가 훨씬 더 우주에 있는 티끌 하나가 창에 있는 좁쌀 하나보다 두 개 다 보잘것없는 정말 그런 거지만 우주 일진이 더 훨씬 더 비교할 수 있을 정도로 더 요 일진 자체가 미미하고 보잘것없는 거죠.
예, 네, 네,
제가 만들어낸 겁니다. 우주 일진. 어쨌든 우주 일진이나 창의 일속이나 다 그런 의미예요.
네.
네.
자, 고생하셨습니다.
대단해요.